이래요? 아니면 결혼했어요?
<laughs> 뭔 소리야?
혹시 결혼했나요? 아, 맞구나, 결혼한 거.
나도 해볼래요.
해봐.
삼촌 뭐 하세요? 결혼하고 있어요?
결혼하고 있니?
<laughs> 결혼했었잖아.
결혼했잖아, 삼촌 벌써.
끊을게요. <laughs>
엄마, 나 한 번만 더 할래요. 안녕하세요, 하람이와.
안녕하세요. 한결해 주시간다.
근데 있잖아요, 전에 우리가 하람이와
언제나 한결해 주시간다.
오늘은 액괴
노부?
하고 빵! 그리고 냄비와 뚜껑이랑 액괴 통, 그리고 후라이팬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맞아. 맞아요. 액괴도 가져왔어요.
그리고 액괴 통까지요.
그리고 빵도 가져왔어요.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볼록 나오게 해주세요. 볼록 나오게 해주세요. 조금 펴서 이것 좀 봐요.
전에는 시끄리쭈주 칼이었는데 이번엔 코크몬 칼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프라이팬의 안에 액괴, 그리고 뚜껑
일단 이렇게 로봇.
있고요. 이번에는 아이언맨 소리까지 납니다.
그리고 파워레인저
로봇.
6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엄마 한결이가 슬라임 입에 넣었어요.
네. 네. 아니요. 땄어요. 네.
액괴와 탑 만드는.
오늘은 파리에 비가 왔어요.
가을비.
가을비처럼 슬픈 노래를. 우리 남편 가수예요. 노래 잘하죠? 그래서 두꺼운 옷을 입었어요. 오늘 우리 자기 머리 안 묶었지만 묶은 효과?
찍고 있어?
아, 가만히 있어야 찍지.
차 온다.
가. 머리 가만히 좀 계세요. 머리 묶지 않았지만 묶은 효과랄까?
찍고 있나요?
네.
오늘 저희가 정확히 6시에 나왔어요. 새벽. 지금 오후 11시예요. <laughs> 저는 오늘 머리 안 감았는데 머리가 너무 냄새가 나가지고 와이프가 머리 좀 감으라 감았는데 <laughs> 핸드샤워로 머리를 감아가지고 지금 머리카락이 지금 장난 없어요. 머리카락 완전 지금 오늘 완전 좀 약간 페인이에요. 완전 개페인.
그래도 멋있지 않나요?
아니요, 전혀. 너무 약간 레알 파리지앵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이에요. 머리 뒷머리 보이시죠? 이거 너무 이상한데?
쭉 가. 따라라라 라라 라라 라라. 우리 남편은요, 꼭 물을 마시면 이만큼을 남겨요. 그리고요, 꼭 샤워를 할 땐 저렇게 크게 노래를 틀어요. 노래가 잘 안 들리겠지만. 또 그리고 우리 남편은요, 저렇게 디즈니 캐릭터 같은 걸 좋아해요. 레고도 집에 되게 많아요. 숨어져 있어요.
아침에 준비하는데 김세자가 히드라로 변했어요. 양치하다 말고 제가 웃겨가지고 거품 다 뱉었어요, 밖으로. 지저분해서 못 살겠네요. 안녕하세요.
우리 지금 튀김기 중고로 구입하러 가요. 튀김기를 사러 가거든요, 지금. 튀김기 왜 사냐면 치킨 먹고 싶어가지고. 근데 중고 거래가로 25유로에 그 사이트에 올라온 게 있어가지고요. 지금 마들렌 성당에서 오페라 쪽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페라는 오페라인데 여기 발음 불어 발음으로 오페하예요. 왜 하냐면 R이 아시거든요. 근데 에흐 발음이 나요. 에흐. 잘하는 척. <laughs> 그래서 지금 파리가 좀 약간 진짜 가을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지금 둘 다 옷이 많이 두꺼워졌어요. 지금 가고 있는데 이따 또 사가지고 또 슬아가 또 조만간에 치킨 튀기지 않겠습니까? 치킨 튀겨가지고 또 사용 후기 다 또 유튜브로 찍겠습니다. 말 좀 해.
닭 튀기는 거 찍을게요.
<laughs> 이따 봐요.
저희 남편 춤춰요, 길에서. 나중에 보면 아는 척 해주세요. 이런 사람들, 이렇게 지금 말 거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근처에 진짜 많은데 나중에 오셔가지고 막 영어 할 줄 아냐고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그냥 뭐 못한다고도 말하지 말고 그냥 무시하면서 지나가면 돼요. 그렇게 해서 영어 할 줄 안다고 하면은 막 주변에 붙어가지고 소매치기 하거든요. 조심하세요. 오, 일단 꺼내고 다시 이따가 한번 다시 튀길게요.